사랑합니다. 나랏말쌤입니다. 오늘은 강의를 갖다가 두 개를 올려버리네요. 동시에. 우리 학생들이 싫어할 텐데. <laughs> 그런데 이번 두 번째 강의는 뭐냐면, 아까 올린 강의는 두꺼비 파리를 물고라는 시조를 요청에 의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보너스로 올려드렸는데, 지금 올리는 강의는 그 귀뚜라미라는 그 강의를 올리면서 시적 화자에 대한 설명을 좀 더 했었으면 어땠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추가적으로 어쨌든 시적 화자에 대한, 시적 화자 유형에 대한 설명을 추가적으로 설명해주는, 네, 어쨌든 설명을 해주는 동영상을 짧게 만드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이번엔 정말로 짧게, 네, 믿어주셨습니다. 정말 짧게 해보겠습니다. 최대한. 그래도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짧게 해야죠. 네, 벌써 1분이 지나갔네요. 미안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일단 시적 화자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시적 화자는요, 시적화자 무슨 뜻이냐면 시 안에서 말하는 이를 얘기합니다. 일반적으로 어떤 시가 있다 칩시다. 네, 시가 있다면 한편의 시야. 그럼 이 시 속에는 이렇게 막 시가 막 적혀 있어. 이 내용 잘 따지고 보면 이 안에는 무엇이 존재하냐면 그 시가 이루어지는 어떤 상황이 존재하고요. 분명 말하는 이가 존재합니다. 그 다음에 시적 대상, 무엇을 보고 얘기하는지, 누군가를 보고 얘기하는지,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것 말고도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시적 상황, 시 속에서 말하는 이, 그 다음에 시적 대상이 존재합니다. 여기서 이 말하는 이를 갖다 우리는 배워볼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적 화자 이 개념에 대해서 우리는 좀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말하는 이입니다. 시 안에서 말하는 사람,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선생님은 시적 화자를 설명할 때 일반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그 그림을 또 그릴게요. 자, 이렇게 설명합니다. 선생님, 일반적으로 작가가 있습니다. 작가가 어떤 말하고자 하는 어떤 주제의식이 있을 거예요. 이걸 말하고 싶은데 주제의식 혹은 메시지가 있을 겁니다. 누군가한테 내 이 시를, 이 글을 읽는 독자들한테 말하고자 하는 어떤 주제의식이 있고 이 메시지가 있는데 이거를 내 입으로 직접 말하는 것보단 경우에 따라선 어린아이를 통해서 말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혹은 50대 가장의 아저씨의 목소리로 말하면 좋겠다. 혹은 이제 인생을 되돌아볼 만한 어떤 나이가 된 할아버지 혹은 할머니의 목소리로, 노인의 목소리로 전하면 좋겠다 라는 판단이 들 때가 있을 거예요. 그 상황에 따라서, 메시지에 따라서. 그때마다 인형을 바꿔서 듣는 거야, 작가가. 이 주제에는, 이 내용에는 어린아이의 목소리가 좋겠다. 그럼 어린아이 인형을 들고 어린아이의 인형을 통해서 얘기하는 거죠. 쉽게 말해 시적 화자는 대리인입니다. 작가가 메시지를 전할, 그걸 대신 전해줄 대리인. 그게 시적 화자예요. 그래서 좀 이런 뭐 되게 동심에 가득 찬 그런 시를 갖다가 만든다면 어린아이 목소리로. 그 다음에 인생을 반추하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 그런 시라면 뭐 되게 나이 같은, 지긋하게 나이가 드신 노인의 목소리로 표현하는 게 좋겠다 라는 판단이 들면 시적 화자를 어떤 사람으로 내세울지는 작가의 마음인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시적 화자는 시 속에서 말하는 이인데 어쨌든 작가가 자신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좋은 말하는 사람을 선정한다는 거. 자, 그래서 이 안에서 어쨌든 시적 화자에게는 또 어떤 유형이 있습니다. 시적 화자 유형이 또 따로 있거든요. 자, 다 적었습니다. 시적 화자 유형은 총 세 가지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아까 그림 그렸던 내용에 해당되는 것은 바로 이것이겠죠. 대표적으로는 이런 케이스가 가장 많습니다. 네. 근데 시인 자신이 화자인 경우가 있어요. 시인 자체가 화자인 경우는 쉽게 말하자면 그냥 내 얘기를 내가 하는 거지. 내 정서를 내가 밝혀서 내가 그냥 담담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인이 시 속에서 말하는 이로 등장하여 자신의 정서를 직접 표현하는 경우. 네. 그래서 이거는 주로 자기 고백적인 성격을 띤 시가 많아요. 여기 쓸까요? 됐죠? 자기 고백적 성격의 시가 많습니다. 내 이야기를, 내 정서를 내가 얘기하니까. 그죠? 그 다음에 아까 앞서 말했던 그림과 같았던 부분에 시인, 화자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가장 많아요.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인데 허구의 인물을 만드는 거죠. 그 시 속에서 나타내고자 하는 어떤 분위기 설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자꾸 쉽게 말하자면 버릇이 됐다. <laughs> 작가가 영화 감독이 됐다 생각하면 돼. 어떤 작품, 영화 작품을 하나 만들려는데 이 작품을 위해서는 어떤 배우를 내세울까를 갖다 고민하는 거죠. 머릿속에 그리는 거예요. 근데 이럴 땐 요 배우를 쓰는 게 낫겠어. 이 작품의 분위기로 봐서는 이 여배우 혹은 이 남자 배우, 이 여자 배우를 쓰는 게 낫겠어 라고 판단할 거 아니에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작가가 나의 이 메시지, 이 주제 의식을 전달하기 위해서는 누구를 앞에다 대리인으로 내세워놓고 얘기를 할까 고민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타내고자 하는 어떤 분위기나 주제에 적합한 존재를 갖다 말한 이를 설정합니다. 허구의 인물을. 그래서 그의 입장에서 정서를 표현하는 것.
그래서 시적 화자의 어떤 시적 화자를 갖다 내세우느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아주 다양해진다는 점이 장점이죠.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화자가 드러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누구인지 구체적으로 알 수가 없어. 다양한 묘사를 통해서 시의 주제나 분위기, 정서 등을 전달합니다. 어쨌든 근데 화자가 대체 누구야? 어떤 힌트도 없어. 시를 읽었는데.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일단 뭐 솔직히 말하자면 이거 다 일일이 그 케이스를 갖다가 그 예를 갖다가 들기 찾기가 좀 시간적 <laughs> 바빠서 네, 네이버 지식백과를 갖다 찾아보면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일단 가장 그 대표적인 케이스를 말하자면은 그 시인과 화자가 일치하는 경우 있잖아요. 내 정서를 내가 말하는 시의 경우는 뭐가 있냐면 윤동주 시인 맞아요. 윤동주 시인은 주로 자기 고백적, 자기 성찰적 시를 갖다 많이 쓴 시인이거든요. 이분의 서시 같은 경우에는 작가 자신이 자신의 심정을 담은 여러 가지 시를 많이 썼습니다. 서시 말고도 참 많아요. 그죠? 대부분의 시가 그럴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한용운의 님은 같습니다라는 그 시 유명하잖아요. 그죠? 그 시는 어떤 케이스일까요? 1번일까 2번일까 3번일까? 2번입니다. 네. 좀 여성적 화자라고 많이들 해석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성을 시적 화자로 내세웠다. 근데 한용운 씨는 남자거든요. 네, 그 때문에 남자인 시적 작가가 여성을 시적 화자로 내세워서 만든 시가 님의 침묵, 왜 님은 같습니다니. 님의 침묵 이란 시에서 님은 같습니다. 아, 나의 님은 같습니다. 라고 했을 때 그 여성 화자를 갖다 내세운 거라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화자가 드러나지 않는 경우는 뭐가 있냐면 김소월의 오시는 눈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거기 보면 그 전문을 짧으니까 전문은 아니고 어쨌든 시의 내용을 좀 읽어본다면 땅 위에 하얗게 내리는 눈, 기다리는 날에는 오시는 눈, 오늘도 저 안 온 날 오시는 눈, 저녁불 켤 때마다 오시는 눈. 이게 다예요. 뭐 그런다면 여기에는 작가가 아니 뭐야 시적 화자가 누구인지를 알 수가 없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세 가지 케이스가 있다는 점을 좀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시적 화자의 유형은 딱 세 가지가 있다. 근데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는 요거 2번 케이스. 그림 그린 거 있죠? 네, 그 케이스입니다. 근데 시인이 화자인 경우는 자기고백적 시가 많다. 왜? 내 이야기를 내가 하니까. 그죠? 세 번째, 화자가 드러나지 않는 경우는 진짜 아무리 그 텍스트 자체를 갖다 아무리 읽어보아도 도대체 이 사람은 누굴까? 말하는 사람 누굴까? 판단이 안 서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그냥 화자가 드러나지 않는 경우입니다. 네. 자, 시적 화자 유형에 대해서 설명 다 했고요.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아, 네. TMI를 덧붙이자면 이상하게, 예. <laughs> 학생들이 또 TMI 덧붙이니까 TMI 시간을 더 좋아하더라고요. 예. 교실에서도 말했는데 분명 선생님은, 네, 인사할 때마다 이제 덧붙이겠지만 구독과 좋아요 필요 없습니다. <laughs> 예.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 없는 나랏말싸입니다. 네. 근데 구독과 좋아요 필요 없다고 한 순간 자꾸 구독자가 늘어나는데 이건 무슨 기현상인지 모르겠는데 뭐 구독해 주시는 거야 뭐 고맙죠. 고마운데, 예. <laughs> 그냥, 예, 고맙습니다. <laughs> 근데 어쨌든 이 유튜브는 금전적인 어떤 목적을 지향하는, 수업 시간 선생님 말했죠. 지양과 지향의 의미의 차이. 예. 금전적인 어떤 목적을 지향하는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네, 사실 구독과 좋아요는 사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근데 뭐 어쨌든 선생님 저는 그냥 알람을 받기 위해서 구독하는 건데요. 예. 좋죠. 예. 고맙습니다. 네. 항상 고맙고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리라 믿습니다. 근데 가끔 조회수 체킹하거든요. 체크하는데 <laughs> 주말 동안에 제발 좀 영상 보고 오라고 하는데 조회수가 죽어도 늘질 않아요. 예. 구글 클래스에다 분명 계속 올리고 있는데 그때 돼서 이제 조금씩 조회수가 오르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구글 클래스룸에다가 동영상 보라는 게시물 올라왔을 때 제깍제깍 보고 다음 주에 활동지 들고 재밌게 또 수업 시간에 열심히 떠드는 수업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사랑합니다. 네. 그리고 수업 시간 들어갈 때마다 환호해 주시는 거, 네. 아, 고마워요. 네. 항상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멋진 강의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